주아티비 해주입니다. 오늘 주아가 제작자만 깰 수 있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주아가 이 시간에 지금이 저녁 열한 시 삼십이 분이죠? 보이시죠? 예, 보이시죠? 어, 여기, 여기. 아무튼 일단은 여기 사라지는 거잖아요, 여기. 어? 보통 사라져야 되는데. 어, 이게, 이거. 제가 옛날에 막 여기 이렇게 막 숨고 그랬어요. 그냥 생길 때 이제 안 달라 이렇게 막 있잖아요. 그리고 위에도 막혀있고 난 갇혔다 이런 느낌? 네, 누가 밟아주길 기다릴게요. 내가 안 밟아주면 어떡하지? 어, 누가 방금 어, 그림자였는데. 으. 어, 이렇게 사라지네 이럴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쩌, 뭐 한 거야 지금? 그래서 뭐 한 거니? 아, 이거 하고 싶었어. 저 옛날에 이거 한, 타, 이 타워 한 다섯 번은 했는데 깬 적이 없어요. 투명블록 제작자님을 믿을게요. 근데 제작자님 이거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닉네임이 약간 제작자만 깰 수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진짜로 잘 만드실 것 같아요. 이런데 보면 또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저 이거 해봤다 했잖아요. 아! 엄마! 여러분, 아예 엄마한테 여러분 해봤다고 했잖아요. 이러니까 여러분 저희 게임을 해봤어요. 얼음 음, 오징어 게임 투가 생각납니다. 얼음 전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얼음 저기 트로지슨 신고 부탁드려. 아, 트로지슨 신고 부탁드리. 두두두두는 거미지 떨어지면은 소환하기. 어? 비눗방울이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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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하나, 십자가 둘, 십자가 셋. 감자 이렇게 카, 어, 감자. 약간 알겠다. 제, 여기에서 저 맨날 떨어져요. 아, 이거 뭔지 잠시만요. 여러분 방금 잠깐 화면에 이상해져서 <clears throat> 어? 어? 뭐야, 이건가? 이번엔 여기일 것 같은... 아니네. 어떻게 가라고? 아. 응. Apartment. 왜 early? 왜 early jump? 왜 early jump? 아, 워럽인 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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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뒤로 가는 건지 앞으로 가는 건지 맨날 모르겠어서. 어, 왼쪽 헤어리는 쉽, 어, 왼쪽 헤어리는 쉽지. 왼쪽 헤일리. 헤일리. 지금 사 분 이십 분 지나, 아니, 사 분 이십 분이에요. 사 분 이십 초. 일단 이쪽 먼저 확인. 여기다. 어, 뭐야? 저걸 안 읽고 가니까 저렇게 되네. 음, 사라지는 건 좀. 어? 진짜 미치겠다, 진짜 내가. 어? 미치겠어. 아, 그, 잼민이만 깰 수 있는 타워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제가 옛날에 이거 맨날 스프링으로 타고 그랬거든요. 아직도 스프링 있나? 이거 나 옛날에 됐었는데, 아, 이제는 안 되네. 하지만 파랑색 스프링 얻는 방법은 여기 있어요. 왜냐면 이제 맨날 파랑색 스프링으로만 할 수 있거든요. 예, 여러분 이러고 나가시면 나가시고 이런 이게 있잖아요. 네, 이, 이 포탈을 타면 돼요.
이제 그럼 옮겨지잖아요. 이거를 끝까지 가면은 뭔 비밀번호가 있어요. 근데 비밀번호를 까먹었어요. 그래도 일단 그냥 가볼 건데 있는 위치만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저는 어, 얻진 않을 거여서. 어, 어 죽을 뻔. 얻진 않을 거. 어, 안 얻을. 아씨. 안 얻을 거여가지고 그냥 그 잼민이만 못 깨는 타워? 아무튼 뭐지? 타워 이름이 뭐지? 아무튼 그거 이런 게 있죠. 이러요. 아닌가? 보세요. 이게 보이시죠? 파랑색. 여기. 예, 저는 이 타워는 나갈 겁니다. <gasps> 벌써 팔 분을. 아, 잼민이만 게. 저 손돌타 좋아해요. 손돌타. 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건 금모타랑 잼모타입니다. 지금 세 번이나 시도했는데. 그냥. 응? 손에 땀나는 타워? 이거 뭐지? 아, 이거 뭐 옆에 공간 있었는데 이런데. 아닌가? 아! 저기 있었, 저기 있었었나? 어, 어, 맞다. 여기 있다. <gasps> 엄마, 잠깐만. 잠깐만, 우와! 여기 있었네. 저 옛날에 이거 와봤거든요. 손 땀나. 는 타워. 스프링 얻을 수 있어요. 깨면은요. 그래서 이름이 손 떨리는 타워고. 그런데 스프링이 아니라 비밀 타워였어요. 사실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비밀, 아니, 비밀 타워, 아니, 여기 오는 건 아는데 비밀 타워인 건 몰랐습니다. 어? 무릎이랑. 아야.
어차피 여기 죽게 생겼는데 딱. 왜, 왜 안 들어가시지? 저 이거 세 번 해봤어요, 이 타워. 갑니다. 해볼게요. 근데 뭔가 어색하다. 약간 보통 이렇게 가야 되는데. 다른 타워 가기가 저기 있네. 어, 막 안 보일라 해. 회얼리 점프하라고, 회얼리. 백은하님 분들이 회얼이 점프, 회, 백은하 분, 백은하, 백은하 분들이 백, 백은하 중에서 백현님과 아라님이 회오리 점프를 회얼리 점프라고 하시더라고요. 슈, 그, 뭐였지? 흔한 남매는 슈퍼맨이었나? 아, 맞다. 파뿌리 분들, 백현님과 아름님이 파뿌리 분들 그거 할 때 회얼리 점프할 때 회얼리 점프를 외우치면서 가라고. 그 중에도 노랭이님한테. 저는 파뿌리의 최애는 진열이, 진열이님, 저는 파뿌리의 최애는 진열이님입니다. 좀 잘생겼잖아요, 솔직히. 근데 주인공은 강호이죠. 예, 주인공은 강호이랑 있는데 거의 이제 강호이가 많이 나오죠. 뭐 이거 오, 어느가 보이는 데가 아니었네. 계단이었어. 어? 정말 진짜 보이네.
시간이. 이제 여러분 저 꺼야 돼서 마지막, 엄마 진짜 마지막 한 타워만 하고 끌게.
몇 분 걸리는데?
음, 몰라. 오 분에서 육,
아니야, 그럼 못해. 너무 많이 걸려.
칠 분? 아니, 칠 분이래. 삼 분. <gasps> 어? 이거 나 해봤어요.
지금 끊어야 돼.
어른, 여러분 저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한국 사, 중국, 베이징, 싱가포르, 싱가포르. 한국은 서 당연하죠. 저 이거 세 번이나 깨본 건 아니고 와봤어요. 잠깐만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것도 뭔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주아야, 끄자.
음. 여러분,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삼십 층까지만 갈게요. 지금 이십육 층이니까. 네, 삼십 층을 벌써 와버렸습니다. 이제 우리 쭈앙이 여러분들이랑 헤어지기 싫은데 빨리 와가지고. 예, 좋아. 어머니가 끄라고 재촉을 하시네요. 안 끄면은 뭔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요. 왠지 알아요? 앵글 밖에서 죽을 것 같아서요. 그렇죠, 어머니? 네? 네? 저기요. 네라고 해주실래요? 네?
음.
네, 어, 여러분 들으셨죠? 이제 주아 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엄마한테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럼 이제 팔십 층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십팔 층이니까 점프 안 해야 되겠다. 근데 팔십 층도 생각보다 빨리 가요. 왠지 알아요? 지금이 칠십육 층이거든요. 팔십만 안 나오면 됐는데. 그러면은 짱이 여러분들, 저 백 층까지만 갈게요. 우리 이제 그러면 내일 봐요. 저는 항상 꾸준히 로블록스 올리고 내일도 올릴 예정입니다. 이제 우리 쭈앙이 여러분들 좋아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저녁 때 올릴 거니까 음, 저녁 때 올릴 거니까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푹 자고 그 다음날 보세요. 주아가 왜냐면 그러면 우리 주아가 그러면 마음이 아프단 말이에요. 쭈앙이 여러분들 힘들면은 어? 주아 마음도 모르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이쯤에서 점프 뛰고 점프 엔딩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도 날로 먹는 어 잠시만, 이거 이름이 뭐였죠? 내일도 날로 먹는 스테이지 타워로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쭈앙이 여러분들 우리 다음에 봐요. 다음이 다음이 내일이지만 아무튼 모르겠다. 일단은 백사십. 이제, 이제는 이제 진짜 일 분이라도 더 있으면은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아니, 혼나는 것보단 죽겠죠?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 끄겠습니다. 그럼 쩡이 여러분들 이제 좋아, 다음에 봐요. 네, 어, 다음에 볼 수 있으니까, 볼 수 있으면 봐요. 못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왠지 아세요? 저 죽어가지고 엄마한테 계속 이 말만 몇 번째 하는데 지, 진짜로 끄겠습니다. 엄마도 왜냐면 듣고 계시거든요. 이제 좋아, 내일 영상 올릴게요. 지금이 이십 분 했잖아요. 내일은 이십삼 분으로, 아니 더 될 수 있겠지만 이십사 분이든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좋아, 이제 점프하는 걸로 찍겠습니다. 좋아, 점프 엔딩 뭔지 아시죠? 자, 하나, 자 이제 다섯 세 들면은, 자, 이제 다섯 세고 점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백까지만 가볼게요. 알았어, 알았어. 그, 여러분, 그러면 이제, 좋아. 아, 안녕. 이제, 이제, 어, 이제, 저, 이제 엄마가 저 쳐다봐가지고 이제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진짜. 이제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야하. 아니, 나, 어, 죄송해요. 흔한 남매 저 왜 자꾸 야하가 입에 붙네요. 제가 야하라서. 이 말할 시간에 엄마는 이제 공부나 하라는 그런 징조인가? 그럼 안녕.